평양 그 김땡땡 그분은 대표님이랑 같이 안기부에 끌려갔다가 <laughs> 조사받고 뭐 북한이 돌려버린다고 해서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면서 그게 뭐예요?
음, 음, 음. 그런 사건도 있어. 그런 사건이 여러 건이 있는데, 그때 당시 안기부에서 조사하다가 말 잘 안 들으면 고문을 했어.
네, 그게 뭐예요? 네, 네, 네. 아, 그분도 고문당하신 거예요?
고문당하니까 화가 나니까 맞선단 말이야. 어선단 말이야. 조사도 안 받겠다. 나는 북한으로 돌아가겠다.
음,
이 개새끼들아. 뭐 하면서 막 싸운 거야.
아, 그 안기부 사람들이랑 조사받다가,
조사관들하고. 그러면 그래 알겠어. 너 북한 가.
음,
응? 정말 갈 거지 하면 아 가겠다. 해가지고 차에다 싣고 이제 저 38선 판문점 있지.
음,
그 인민군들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지금 회담장 거기까지 싣고 가는 거야.
네, 네, 네. 어머, 네, 어.
가가지고 가 너. <laughs> 어?
아, 이제 위협적네. 그때 누구 때예요?
그때 김영삼 때지.
김영삼 대통령 때도 안기부가,
김대중 정부가 들어오면서부터 그런 일을 못했지.
아,
그래가지고 선생님 잘못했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만세 막 하면서 충성. 대한민국을 위해서 한 목숨 바쳐 싸우겠습니다.
야,
김일성이 개새끼입니다. 하고 막 가 이 새끼야 너 왜 그래? 근데 간 다음에 인민군대 보이니까 저기.
아,
<laughs> 그랬어.
야, 그건 좀 너무 했네요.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얼치고 와서 사람이 한 번 간 거야.
대한민국 떠난 분도 계시네요.
몇 놈 돼. 몇 사람 돼.
아, 그런 게 있네요. 근데 지금 우리가 조사받을 때는 엄청 친절하게 잘 해주잖아요.
그래서 때려가지고,
그게 이 선배님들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좋은 파장으로 돌아와서 저희가 조사받을 때는 아주 최대로 민주주의적인 질문들을 하면서 조사받았죠.
그렇지. 우리가 지금도 감시하고 있지.
그러니까 이 선배님들 덕분에 우리가 주민번호도 대한민국 국민들하고 똑같이 받을 수 있었고 또 여권도 하나원을 딱 나오자마자 여권을 신청하면 이틀 3일 내로 바로 나옵니다. 진짜 탈북민들 중에 간첩 나온 사람 있어요?
없어.
근데 저기 이명박 대통령 시기에 탈북민들이 간첩으로 엄청 많이 오인받았잖아요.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지.
우리 그 서울시청에서 같이 일하던 유우성 씨, 네, 그리고 원종하 씨, 네,
다 간첩도 아니고 다 거짓말이야.
그러면 왜 그런 일들이 벌어지죠?
공무원들이잖아. 이 사람들이 이 수준이 낮은 사람들이란 말이야.
네, 네,
여기서 간첩이라든가 우리가 지금 이걸 없애라는 거야.
네, 네,
뭐 이런 거 하나 생기면은 자기 승진도 해야 되고 뭐 이런 게 생기니까 지금 어떻게 하느냐.
음,
좀 뺀뺀하고 어리멍성하고 조금이라도 하면 야, 너 간첩 같으니까 어?
음,
그 간첩이라 그래라. 그러면 여자 보고는 넌 김연희처럼 잘 살 수 있어. 깜방 갔다 오면. 남자 보고서는 너는 그 간첩하다가 잡힌 애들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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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무원도 하고 저 뭐야 전충남이나 이런 처럼 은행에서 일하고 그 평생 그 생활하게 보장해.
음, 음, 음.
너도 그렇게 된다. 하고 여기서 가짜 간첩을 만들어내. 그러니까 이 멍청한
그러니까 그런 공무원들이 문제로구나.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된 것이 내가 국정원에다 자료를 요구하니까 2008년부터 2021년까지 8명을 잡았대요.
음,
그 8명이 자같이 원종아 뭐 이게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음.
원종아가 무슨 간첩이냐고.
글쎄, 총도 하나 조립할 줄 모르는.
그 김현희처럼 해준다니까 예 간첩할게요.
자, 잠깐만.
깜방 3년 살고 나올게요. 이런 거야. 아.
그러면 김현희는 진짜 북한에서 파견한 간첩 맞나요?
김현희는 북향민들하고 다르지.
진짜 간첩 맞죠?
아, 그건 간첩이지.
칼비행기를 폭파한 김현희 씨는 진짜 간첩 맞다. 나머지 이명박 정부 때 잡혔던 탈북민들은 간첩이 아닌데 일부 공무원들이 성과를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낸 간첩들이다.
만들어낸 거야.
제가 이 방송을 왜 하냐면 어떤 대통령을 추켜 세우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대한민국이 좀 더 밝은 사회로 나가려면 우리 탈북민들의 역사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 산중인 임 대표님을 모시고 직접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뭐 좌파 우파 어느 대통령을 추켜 세운다 이렇게 오인하진 말았으면 좋겠습니다.